당신이 관심 가질 만한 거래가 하나 있습니다. 아몬이 타소니스의 옛 철로를 이용해 뭔가 미심쩍은 메비우스 화물을 운반하고 있다고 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그 열차를 파괴해달라는 의뢰를 받았는데 제겐 그럴 인력이 없습니다. 당신이라면 가능할 것 같기도 한데 어떠십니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깜짝이야.
적이 동맹 기지를 노리고 있어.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예, 건설로봇 예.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후방 지원 대기 중. 예, 대장님. 안 좋은 일인가요? 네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계속하세요. 안 좋은 일인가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계속하세요.
거기엔 건설 못해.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안 좋은 일인가요?
용병을 구한
건설로봇 준비 완료.
내가 그거 괜찮겠네. 말도 참 예쁘게 하지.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건설로봇 준비 완료.
날 재밌게 기꺼이 도와주지.
건설로봇 준비 완료.
그래서 재미만 있다면 용병을 구한다고 들었는데 가는 중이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이 전투 중이야.
부수는 건 나한테 맡겨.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항상 이렇게 설득력 있게 말해.
건설로봇 준비 완료.
그거 괜...
안 좋은 일인가요? 무슨 일이죠? 갑니다.
말도 참. 그래서
건설로봇 준비 완료.
로맨스는 좀 이따 즐겨야겠어, 남편. 적들이 오고 있다고. 해줘. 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적이 곧 자원이 될 것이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에이, 깜짝이야.
베스핀 가스가 부족해.
그렇게 하죠. 무슨 일이죠? 뭔 일?
날 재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기꺼이.
베스핀 가스가 없어.
목표를 포착했습니다. 저 열차가 목적지에 도달하기 전에 날려버리십시오.
시간이 흐르고 있다. 움직일 준비를 해라.
건설로봇 준비 완료.
<laughs> 그거 괜찮겠?
건설로봇 준비 완료.
우주 쓰레기가 난 보물이지. 부수는 건 나.
준비 완료.
주 목표 파괴.
음, 이것도 나쁘지 않은데.
마음 단단히 먹어라. 적군이 다가온다.
완료. 좋았어.
이 씨를 한번 난장판을 만들어보지. 가는 중이야. 그러고 말고. 그거 괜찮겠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예, 대장.
거기엔 건설 못해.
네. 뭔 일 있어요?
자치령 함대 즉시 출격 가능.
안 좋은 일이 후방 지원. 건설로봇 준비 완료.
기꺼이 도와주지. 도발적이야. 가는 중이야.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건설로봇 준비. 갑니다.
항상 이렇게 설득력 있게 말해.
건설로봇 준비 완료.
그러고 말고.
동맹이 전투 중이야.
음.
에이, 깜짝이야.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해. 확장 타이밍일지도 몰라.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에이,
이런 열차는 보통은 그냥 터는 걸 권하지만 이 열차들은 싹 불태워버리는 게 더 안전할 것 같습니다.
일인가요?
그거 괜찮겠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날 재밌게 해줘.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그 녀석들이 우리 건설 로봇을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적의 생체 물질이 우리의 자원이다.
라자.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공격을 개시한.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주 목표가 파괴되었습니다. 적을 제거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말도 참.
후방 지원 대기.
항상 이렇게 설득력 있게만. <laughs> 세상에. 뭐든지 할게. 날 재밌게 해줘. 재미만 있다면야.
적이 우리 쪽으로 오는구나. 인사라도 하러 가자꾸나.
건설 로봇들이 박살나고 있어.
아, 호출하고.
베스핀 가스가 더 있어야 돼.
좋소.
말도 참 예쁘게 하지.
동맹 기지가 위험해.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자, 침착하게.
무슨 일이요?
열차가 옵니다. 무슨 수를 써서라도 탈선시키십시오.
아, 그렇소. 음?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연결.
확장 타이밍이
자원을 동원시킬 시간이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해.
내게 맡기시오. 아, 호출하셨소.
우주 정거장을 투입해 전선을 달고 있지.
아래쪽 선로에서 열차가 빠르게 이동합니다. 특급 배송인가 봅니다. 가능하면 저 열차를 파괴하십시오.
파괴되었습니다. 쓰러졌군.
위험해. 있잖아. 녀석들이 위험해.
정밀 타격 개시.
적들의 움직임이 바빠지고 있어. 금방 도착할 거야. 항상 그래서
적이 동맹 기지를 노리고 있어.
네. 아이씨고. 아,
업그레이드 완료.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정거장 두 곳에서 열차가 동시에 출발하고 있습니다. 열차를 둘 다 저지하려면 신속하게 움직여야 합니다.
그래서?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베스핀 가스가 더 있어야 돼.
적을 붙잡았다. 어서 죽이자꾸나.
가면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캐리할 준비를 해.
저들의 열차 절반 정도를 파괴했습니다. 잘하셨습니다, 사령관.
동맹 기지가 위험해.
함대 출격 준비를 마쳤다.
주목해. 누구도 군단에게서 달아나지 못해.
후끈한데요, 대장.
적이 동맹 기지를 노리고 있어.
불지옥에서 내가 왔다.
동맹이 전투 중이야.
여기 점점 더 달아오르는데요.
무슨 일이?
불지옥에서 내가 왔다.
아, 그렇소. 무슨 일이?
불지옥에서
적대적 병력 발견. 경계를 강화한다.
동맹 기지가 위험해. 동맹이 전투 중이야.
적이 곧 자원이 될 것이다.
이 업그레이드가 우리 유닛을 강하게 만들어줄 거야.
지원 가능하시죠?
아,
무슨
세상에.
불 좀 질러.
말도 참 예쁘게 하지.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자, 준비하십시오. 어디 한번 요란하게 저 열차를 파괴해 보시죠.
적이 동맹 기지를 노리고 있어.
화력 지원 가능하시죠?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캐리할 준비를 해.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우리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지금이 원 공격을 개시한다.
동맹 기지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이 업그레이드가 우리 유닛을 강하게 만들어줄 거야.
그래서 어딜 달아나려고.
그거 괜찮아.
업그레이드 동맹이 지금 노리고 있어. 좋았어.
아, 맙소사. 또 우리 목숨을 노리는 놈들이 나타나셨군. 그거 괜찮겠네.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우리 병력이 공격을 받고 있어. 어마무시한데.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침착하게.
싸움을 동화시킬 시간이다.
있잖아. 녀석들이 우리 기지를 공격 중이야.
알겠소, 대장.
업그레이드 끝.
이동 중입니다. 부르셨소?
있잖아. 업그레이드 녀석들이 우리 기지를 공격 중이야.
알겠소, 대장. 좋소.
동맹 기지가 위험해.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알겠소, 말씀하시오, 사령.
동맹 가스가 없어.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자, 침착하게. 업그레이드 완료.
적을 기절 죽여라.
좋았어. 우리 기지를 강하게 만들어줄 이 업그레이드가 우리 기지를 강하게 만들어줄
세 번째 선로를 이용하는 열차들은 속도가 엄청나기 때문에 신속하게 처리해야 합니다.
주 목표가 파괴되었습니다.
남편, 우리가 못 해낼 일은 없어.
주 목표가 파괴되었습니다.
이 싸움의 끝에 한 발짝 더 가까워져.
저기 동맹 기지를 노리고 있어.
그래서
항상 고맙지. 그거 걱정해.
적이 공격해온다. 준비해라.
보너스 목표 완료.
나 공격받고 녀석들이 우리 기지를 공격 중이야.
적의 핵심이 우리의 자원.
난 항상 그거 기꺼이 날
지금쯤 놈들의 창고가 바닥을 드러냈을 겁니다. 제거해야 할 열차가 얼마 안 남았습니다.
기꺼이 도와주지. 그래.
적이 기다린다. 지금 공격해라.
음. 주 목표 파괴.
잘했다.
이렇게 또 계약을 완수했군요. 감사합니다. 마음 같아선 제 몫까지 다 드리고 싶지만 그냥 제 마음만 받아주십시오.